수학의 답, 이번에는 자리를 바꾼 수에 대한 일의 자리 숫자랑 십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수가 있대요. 그런 수에 대한 아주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친구들이 아주 아주 당황하는 문제고 잘 이해도 못하는데 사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개념이 하나 있어요. 다 알고 있지만 실제로 그런지 정확히 몰랐었던. 뭐냐 하면, 자, 요거 한번 읽어보세요. 이십삼이라고 다들 읽었을 거예요. 그런데요, 선생님 딸은요 되게 꼬맹이거든요. 근데 우리 딸은 이거 이십삼이라고 못 읽어요. 아직 숫자를 구까지밖에 모르거든요. 이거 왜 이십삼이에요? 이십삼이잖아요. 왜 이십삼이라고 읽었는지 얘기해보세요. 왜 이십삼이라고 읽었냐 하면 우리는 이미 머릿속에 아, 얘는 십의 자리야, 얘는 일의 자리야, 십의 자리는 십 곱해서 읽어줘야 돼 라고 생각했어요? 무의식 중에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십삼이라고 읽은 거예요. 항상 수를 읽을 때는 자릿수 맞춰서. 그럼 만약에 이렇게 써 있으면요, 백의 자리니까 내가 여기에 백 곱해서 오백이십삼이라고 읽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 머릿속에서. 근데 이게 문자로 가보세요. 만약에 여기가 백의 자리고 여기가 십의 자리고 여기가 일의 자리인데 내가 얘를 A, B, C라는 문자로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에이 백, 비 십, 씨 일 뭐 이렇게 읽으면 안 되잖아요. 얘를 식으로 만들어 보면 그냥 A, B, C 보이는 대로 쓰면 얘네 셋이 곱하는 거예요. 마치 오백이십삼을 얘네 셋이 곱하는 거랑 똑같은 꼴이 돼버리죠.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저 오백이십삼 읽었던 머릿속으로 들어가 봐서 얘를 오백으로 읽었어? 백 곱해서 읽었네? 아, 얘는 백 에이로 읽어야 되는구나. 얘는 어, 내가 왜 이십으로 읽었지? 아, 십의 자리 십 곱해서 읽었네? 아, 십 비라고 읽어야 되는구나. 삼은 그냥 삼이라고 읽었네? C는 그냥 C라고 읽으면 되는구나. 그리고 어떻게 했지? 왜 오백이십삼이 되었지? 셋이 더해서, 그쵸? 아, 이렇게 더해야 되는구나. 요거를 알고 있어야 돼요. 꼭꼭 기억해 두세요. 숫자 카드가 세 개 있다. 요거 읽는 방법 A, B, C로 읽으면 안 돼요. 백 에이 더하기 십 비 더하기 C 라고 읽을 수 있으면 이 문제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요거 이 문제를 해결하는 수학의 답이에요. 눈에 들어왔어요? 그럼 이제 문제 풀러 가볼게요. 뭘 구하라고 했냐면 처음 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아, 선생님이 물어보는 거 X로 두라고 했지? 처음 수 X로 둬야지? 하기 전에 처음 수에 대한 조금 조건이 나와 있습니다. 읽어볼게요. 일의 자리 숫자가 팔인 두 자리 자연수가 있대요. 그러니까 일의 자리는 알려줬고 십의 자리만 안 알려준 거예요. 그럼 누구만 x로 두면 될까요? 십의 자리만 x로. 얘가 지금 처음 수가 되는 겁니다. 그랬는데 얘네 둘이 숫자 카드를 바꿨대요. 자, 그러면 처음 수는 요렇게 생겼고 바꾼 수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당연히 숫자 카드 바꾸면 팔이고 여기가 x 요렇게 생겼을 거예요. 바꿨더니 어떻게 됐냐 하면 바꾼 수는 처음 수의 두 배보다 십이가 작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보면 식 만들 수 있어요. 바꾼 수는 처음 수의 두 배보다 십이가 작다. 이거를 일단 한 번에 쓰기 힘드니까 한국말로 써볼게요. 바꾼 수는 바꾼 수는 는 됐죠? 처음 수의 처음 수의 두 배보다 두 배보다 십이가 작대요. 십이가 작대요. 이렇게 되겠어요? 자, 어느 정도는 약간의 수식으로 바꿔놨어요. 자, 이제 바꾼 수, 처음 수를 잘 넣어봅시다. 어, 바꾼 수 여기 있어. 팔 엑스야. 어, 처음 수 여기 있어. 엑스 팔이야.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이것만 잘하면 됩니다. 바꾼 수는 어떻게 되느냐? 얘는 어떻게 읽어야 돼요? 십의 자리예요. 팔십 더하기 x. 얘는 어떻게 읽어요? 십 엑스 더하기 팔. 자릿수 맞춰줘서. 요렇게 읽어주는 게 가장 가장 핵심이에요. 들어가 봅시다. 바꾼 수 뭐라고요? 팔십 더하기 x라고요. 는 처음 수 뭐라고요? 여기 십 엑스 더하기 팔. 처음 수의 두 배보다 십이가 작다. 어휴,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까지 할 수 있겠어요? 한 번에. 당연히 어려워요. 여러분 마음을 이해합니다. 이 과정 정확히 써보세요. 처음부터 아, 일의 자리 숫자가 팔이래. 그러면 처음 수는 이거였겠구나. 와, 이런 친구 진짜 천재예요. 선생님도 그렇게 못해요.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숫자 카드의 나열로 생각해 놓고 식을 만들어 본 다음에 잘 한글에다가 식으로 바꿔보세요. 얼마든지 여기까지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식 완성했으면 풀이는 차근차근만 하면 돼요. 한번 풀어볼게요. 여기 쭉 지우고, 자, 팔십 플러스 x는 요거 분배하면 이십 엑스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십이다. 이렇게 되네요. 얘네들이 계산이 좀 되니까 하고 가면 팔십 플러스 x는 이십 엑스 플러스 사다까지 간단히 줄였어요. 자, 이제 얘는 안녕, 나는 더 간단해졌지. 자, 넘겨봅시다. 너는 저기로, 너는 저기로 이렇게 가주면 플러스 x 있었는데 마이너스 이십 엑스가 오고요. 여기는 플러스 사가 있었는데 마이너스 뭐가 와요? 팔십이 이렇게 오게 되네요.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구 엑스고요. 요거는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칠십육이에요. 어? 양변을 뭘로 나눠야 돼요? 무려 마이너스 십구로 나눠야 뿅뿅 해서 x만 남네요. 여기도 마이너스 십구로 나눠볼까요? 십구랑요, 사 곱하면요, 구, 사, 삼십육, 삼, 칠십육. 당연히 나눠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여기 숫자로 돼야 되잖아요. 약분하면 사가 돼요. 그러면 x는 뭐다? 마이너스 두 개였죠? 플러스 사. 이렇게 x의 값이 나왔습니다. 자, 이러고 다 했다고 넘기면 큰일 난다고 했어요. 문제에서 x 물어본 적도 없고 문제에 x 없었어요. 여기 처음 수를 구하래요. 처음 수에서 나는 x를 몰랐어요. 그럼 여기에다가 사를 뿅 넣어줘야겠죠? 그럼 예쁘게 답 쓰면 처음 수는 뭐였다? 사십팔이었다 를 알 수 있죠. 그리고 우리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이것도 알 수 있죠? 바꾼 수는 팔십사였다. 문제가 물어보는 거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대답해 줄 수가 있습니다.
불타오르네.